피를 맑게 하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건강지킴이가 백 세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식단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몸에 피가 깨끗하면 병이 없습니다. 이 식단은 피를 맑게 하여 여러 가지 병을 예방하는 식단입니다. 보시고 실천해봐요. 당근의 효능. 첫째, 눈 건강 및 시력 보호. 둘째, 면역력 강화 및 항산화 효과. 셋째, 심혈관 건강 및 암 예방. 넷째, 소화 및 장 건강. 양파는 밭에서 나는 불로초라 한다. 양파의 효능. 첫째, 항산화 및 혈관 건강. 둘째, 혈액순환 및 소화, 장 건강. 셋째, 항암 및 면역력 강화. 넷째, 혈당 조절 및 뼈 건강. 토마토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을 핵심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토마토의 효능. 첫째, 강력한 항산화 및 항암 효과. 둘째, 심혈관 건강 및 혈압관리. 셋째, 피부 건강 및 면역력 강화. 넷째, 소화 촉진 및 다이어트. 다섯째, 뼈 건강 및 당뇨 예방. 여섯째, 섭취 시 열을 가하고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마늘의 효능. 첫째, 심혈관 건강 및 혈액순환, 강력한 항균작용. 둘째, 살균작용, 피로회복 및 체력 증강. 셋째, 항암 및 면역력, 뇌건강 보호. 넷째, 혈당 조절 및 당뇨 개선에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고추의 효능. 첫째, 신진대사 촉진 및 다이어트. 둘째, 혈액순환 개선 및 통증 완화. 셋째, 항산화 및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 넷째, 소화 촉진 및 식욕 증진, 시력 보호에 아주 탁월하답니다.
양배추의 효능. 첫째, 위 건강 및 위점막 보호. 둘째, 항암 효과. 셋째, 면역력 강화 및 항산화 효과. 넷째, 장건강 개선 및 다이어트. 다섯째, 뼈 건강 및 혈액관리에 탁월하답니다. 상추의 효능. 첫째, 신경 안정 및 숙면 유도, 눈 건강 보호. 둘째, 빈혈 및 뼈 건강 보호. 셋째, 해독작용 및 피로 해소, 숙취 해소. 넷째, 소화 해소 및 다이어트에 탁월합니다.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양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양파는 특유의 매운맛과 향을 내는 성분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 덕분에 예로부터 밭에서 나는 불로초라고 합니다. 그만큼 건강에 이로운 점이 많고 특히 혈관과 혈당 관리에 탁월하답니다. 양파를 썰어서 실온에 십오 내지 삼십 분 정도 놔두면 산소와 접촉하여 매운 성분이 체내 유익한 효소로 변성되어 더욱 좋은 효과를 준답니다. 또한 양파는 천연 인슐린이 발생하여 혈당 조절에 아주 탁월하답니다. 당근의 효능. 당근은 우리 몸에 필수적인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 중 하나라고 합니다. 특히 베타카로틴 함량이 매우 높은 것으로 유명하며 이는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당근은 핵심 성분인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으로 기름과 함께 조리했을 때 체내 흡수율이 최대 다섯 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마늘의 효능. 마늘은 한국의 대표적인 식재료이자 고대 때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온 슈퍼푸드입니다.
마늘 특유의 강한 향과 매운맛을 내는 핵심 성분의 알리신을 비롯해 다양한 영양성분에 여러 건강상의 이점을 줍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의 효능을 최대한 얻으려면 마늘을 찢거나 썰어 공기 중에 십 분 정도 둔 뒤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고추의 효능. 고추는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과 비타민C, 비타민 A, 비타카로틴, 비타민 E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건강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고추의 비타민씨는 사과보다 많다고 합니다. 위가 약한 사람들은 살짝 데쳐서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효능. 토마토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을 핵심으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지용성으로 기름에 녹는 성질이 강하며 세포벽에 단단히 갇혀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를 가열하거나 으깨면 라이코펜이 더 쉽게 유리됩니다. 여기에 올리브 오일 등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생으로 먹을 때보다 라이코펜 흡수율이 사 내지 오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상추의 효능. 상추는 쌈채소로 진정작용을 하는 성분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상추는 진정성 효과로 숙면에 도움을 주는 락투카리움 성분은 줄기 부분이 흰 유역에 많으니 쓴맛이 나더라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의 효능. 양배추는 가난한 자들의 의사라고 할 정도로 영양학적 가치가 뛰어나며 특히 위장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양배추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효능을 극대화하려면 생으로 먹거나 즙을 내어 마시거나 살짝만 찌거나 데쳐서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냄비에 데치는 과정입니다. 다 데치게 되면은 여기에 기름을 넣습니다. 올리브유, 아보카도, 식초, 참기름을 한 스푼씩 넣고 매실청은 알아서 넣으면 됩니다. 기름을 다 넣고 이제 비비면 됩니다. 비빔밥처럼 비벼서 여기에 영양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이나 두부를 첨가해서 먹으면 영양가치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을 만들어 행복하세요.